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고 계십니다. 십일 일 말씀의 실재 우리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말씀에 의한 변화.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 영적인 자기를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 닮음을 따라 지식, 보다 온전하고 완전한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항상 그런 과정에 있는 자니라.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십 절 확대 번역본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 나온 두 개의 단어를 잘 보십시오. 첫 번째 단어는 새롭게 하심을 입은이고 두 번째 단어는 지식입니다. 새롭게 하심으로 번역된 헬라어는 동사 아나카이노아로서 최근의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질적으로 다른 새로움을 의미합니다. 이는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의 핵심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으니라. 위의 구절에서 변화하여로 번역된 헬라어는 메타모르포인데요. 이는 상태와 형태와 종류와 질이나 영광의 지속적인 변화를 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러한 변화가 일어날까요? 그것은 온전하고 정확한 지식, 에피그노시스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이 지식은 어렴풋이 알고 있거나 당신과 동떨어진 지식이 아니라 당신이 알고 있는 지식과 관계가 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는 변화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고요. 우리는 예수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랄 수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우리는 계속 변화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구 절 말씀은요, 옛사람과 그 행위는 벗어버리라고 하셨습니다. 로마서 육 장에서는 우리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우리 옛사람은 또 거듭난 우리는 죄에 대해선 죽은 자지요. 근데 어, 간혹 간혹 우리가 영적으로 어리고 성장하는 과정 중에 우리 옛사람의 모습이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영은 완전히 새롭지만, 새롭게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의의 본성을 갖고 태어났지만 우리의 혼과 몸은 아직 새로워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럴 때 옛사람과 그 행위가 나타났나요? 벗어버리세요. 그 값을 예수가 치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부활을 우리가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이 새 생명 가운데서 살 수 있는 자로 새롭게 거듭났어요. 그 새 사람을 다시 입으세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어떤 자인가의 말씀에 나의 정체성에 믿음을 두고 우리는 나아갑니다. 네. 자, 여기서 보면 우리는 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단어가 있는데요. 새롭게 하심을 입는다라는 단어와요, 지식이라는 단어가 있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새롭게 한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어떤 최근에 새로 나온 그런 새로움이 아니라요, 질적으로 다른 새로움을 의미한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말씀과 이 동일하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으니라. 네, 여기서 우리가 새롭게 하심을 입는다고 했는데요. 이, 다, 이 뜻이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주의 영광을 우리가 계속 들여다보면 주의 영광을 어떻게 들여다볼 수 있을까요? 타오르는 태양을 보, 보, 봐서 알 수 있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여다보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와 같은 형상으로 변모되어지고 있어요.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광에서 더 큰 영광으로. 놀랍지요? 주의 영광, 하나님 말씀을 들여다보고 있으면 우리 안에 계신, 우리 안에 거하시고 거하신 성령님의, 성령님의 역사로 인하여 우리는 변화되고 있어요. 여기서 변화라는 단어를 메타모르포라는 그 헬라어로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어, 변모된다. 마치 알, 애벌레, 번데기, 나비 이와 같이 지속적으로 그 상태가 변화되는 변화가 일어난다는 이 단어와 또 골로새서에서 새롭게 하신다라는 단어가 같은 뜻이다라는 말씀이십니다. 네, 그러면 정말 우리의 삶이 이렇게 변화된다면 정말 알과 같은 상태, 애벌레와 같은 상태, 정말 번데기와 같은 상태에서 어, 휘황찬란한 아름다운 나비로 온 세계를 돌아다닐 수 있는 상태로까지 변화될 수 있는 변화가 우리 새 생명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바로 필요한 것은 온전하고 정확한 지식. 하나님의 말씀 중에서요, 에피그노시스. 네, 어렴풋이 않은 말씀이 아니라 온전하면서 정확한 그런 지식으로 온 말씀들은 우리 심령에 이제 심겨지면 성령의 역사로 계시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우리 한번 어, 이어서 선포하겠습니다. 왼쪽 밑에서 세 번째입니다. 당신은 묵상과 계시를 통해 얻은 이 하나님의 온전한 지식으로 새롭게 되고 있습니다. 에피그노시스에서는 당신은 아는 그대로 됩니다. 즉 당신에게 선사된 그 지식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당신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당신의 영은 새롭게 되고 생기를 되찾고 윤이 납니다. 당신은 더욱 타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해야 합니다. 당신이 그분을 알면 알수록 성령님의 영광과 기름 부음과 은혜와 지혜와 효력이 당신의 삶에서 나타나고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서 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인간의 영에 영향을 주고 변화시키며 빛나게 하고 영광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고를 새롭게 함으로 당신의 마음에서 작동합니다. 아멘. 네. 우리의 삶이 전진하고 변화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에피그노시스라는 그 말씀을 소개해주고 계세요. 말씀에 대해서 어렴풋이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정확한 뜻을 온전하고 정확히 할 때 그 지식만이, 그 말씀의 지식만이 우리 심령에 들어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들을 묵상하고, 그쵸? 고백의 원리를 여러분 잘 아시죠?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할 때 그 고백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 말씀들이 우리 영 안에 들어갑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 재료를 가지고 지혜와 계시의 성령님이 하나님을 알게 해주세요. 그쵸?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온전한 지식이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을 새롭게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에피그노시스인가, 우리가 아는 말씀이 이런 지식의 단계까지 왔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당신이 아는 그대로, 그 말씀이 말한 그대로 당신은 되어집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우리가 불치병에 걸렸을 때 우리가 세상의 지식을 정확히 알고 온전한 지식으로 받아들이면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가 채찍 맞음으로 너는 병고침을 얻었다. 너가 거듭날 때 너의 유업으로 이 치유는 주어졌다. 더 나아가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된 너는 영생을 가졌다. 그쵸? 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우리는 우리는 신성한 건강을 누리는 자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고 온전한 지식으로 왔을 때 우리는 말씀이 말한 바대로 우리는 그 불치병에서 완전한 치유와 이제 더 나아가 신성한 생명으로 그 건강 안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서지요. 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이 우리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경험하셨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때마다 우리의 영이 새롭게 되고 또 생기를 찾고 정말 빛이 나며 우리 영에서부터 이 빛남이 비춰져서 우리 얼굴에까지 빛나는 그런 겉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심령 안에 풍성하게 거하시도록 계속 말씀을 묵상하고 공부하며 선포하는 가운데 우리의 삶은 전진하고 변화되어 나갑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여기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새 번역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네, 우리 성령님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인하여 또 성령님께서 충만히 거하심으로 인하여 우리 심령에 들어간 말씀에 계시가 일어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더 알아지고 그러, 그럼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은 변화되고 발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과 말씀이 제 영에 가져온 변화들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할 때 제 심령과 마음은 말씀과 온전하고 깊고 친밀한 관계를 갖도록 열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은혜 안에서 자라고 지속적으로 제 안에서 그리고 저를 통해 아버지의 영광과 능력과 아름다움과 온전함이 나타나고 드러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